네, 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십사 절, 십오 절을 공부하면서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는 줄을 알게 되고 또 들으시는 줄을 알게 되기 때문에 또한 그것을 얻은 줄로 안다라고 공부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오늘은 죄 범하는 형제를 위하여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면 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한다는 말은 뭘 구하라는 말이겠습니까? 형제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해달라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는데 그런 죄를 범하는 형제를 보면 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은 알 듯 말 듯입니다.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문자적으로 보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란 어떤 죄일까요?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또 사망에 이르는 죄란 또 무엇일까? 이게 또 궁금해집니다. 그러면서 아니, 하나님 앞에서 죄는 다 똑같은 죄가 아닌가? 그래서 모든 죄는 다 사망에 이르는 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라는 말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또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한 자에 대하여는 더 기도를 해주고 복음을 전해서 주님께 돌아오도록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아예 구하지도 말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거 정말 이해가 되기 힘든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복음의 관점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야말로 복음의 관점으로 보지 않으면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구절입니다. 복음의 관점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지 않으면은 이 말씀은 해석이 안 돼요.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형제라는 단어와 사망이라는 단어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여기서 나오는 형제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거듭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나오는 사망이라는 말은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둘째 사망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듭난 자는 결코 둘째 사망에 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 믿는 자들은 사망의 생명으로 옮긴 자들입니다. 다시 사망에 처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망에 처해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 통하여 우리를 건져주신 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입니다. 하나 된 자녀된 우리들을 다시 영원한 둘째 사망에 쳐넣는다고? 그건 하나님의 사랑에 위배되는 것이죠. 그렇게 조금 예수 믿는 다음에 잘못해갖고 다시 영원한 사망에 쳐넣을 것 같으면 뭐하러 그 아들 통하여 구원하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드린 그 속죄는 단번 속죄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피 흘림을 의지한 자는 단번에 그 모든 죄가 사함받고 영원히 구원받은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흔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복음에 뿌리를 내리지 않을 때 신앙은 사정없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믿는 자는 분명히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진 자는 절대로 둘째 사망에 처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써야죠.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는데 조금 잘못하면 다시 사망에 넣을 것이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그런 내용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입니다. 구원 취소를 주장하는 사람들 눈으로 보면 마치 그런 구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울 사도에게 계시한 대로 은혜의 복음의 관점으로 섬겨보게 되면은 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많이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오늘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나오는 사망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사람이 한 번 죽는 사망을 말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 차원에서의 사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에 참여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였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방향은 뭐냐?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아들의 형상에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즉 그리스도만 신뢰하며 살지 않을 때 때로 오래 참으시다가 징계라는 것입니다. 징계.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칫 징계라는 말을 잘 생각을 못해요. 징계라는 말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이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 말에 대해서 동의를 잘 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증거하니까 성도들이 막 산다는 거예요. 이 징계에 대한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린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정말 그 자녀를 사랑하시는 부모가 가만 놔둡니까? 징계를 하죠. 똑바른 길로 가도록 징계를 하잖아요. 하나님은 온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온전하신 사랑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그 형상에 이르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자꾸 딴 길로 가면 가만 놔둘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라고. 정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인도함을 자꾸 거역하게 되면 징계를 한단 말이에요. 징계. 그래서 이 땅에서 자녀도 그 부모의 징계가 합당하게 자기에게 내려진다면 그걸 달게 여겨서 사실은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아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올바른 징계를 하시죠. 정말을 우리를 위해서. 감정이 이입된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징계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할 말이 없는 겁니다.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화로운 그 형상으로 우리는 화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징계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 절을 읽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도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하나님이 징계할 때 가볍게 생각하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징계할 때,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그러나 또한 하나님이 징계할 때 낙심할 거 없단 말이에요. 다 우리를 위한 거니까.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징계를 받으면 하나님이 나 사랑하여 징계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가 받아들이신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징계는 아프죠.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아픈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셨어요. 아들 삼으셔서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아, 징계를 받을 때 우리의 태도는 참는 거예요. 징계를 받으려면 가만히 있으려면 자꾸 대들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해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가 주님의 이런 간섭, 그런 징계, 그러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내가 답답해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아, 광야는 힘들어요. 이 채찍 맞을 때 아파요. 그러나 인내하고 있어 보면 내가 부인되어지고 내 자아가 폐쇄되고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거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주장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그 기쁨이, 그리스도의 안식이, 그리스도의 행복이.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정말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정말 그분만 높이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 징계를 하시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세 가지의 징계의 종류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징계로 약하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신다는 겁니다. 물론 약하고 병들면 다 하나님의 징계 때문은 아닙니다. 절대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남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자는 압니다.
내가 지금 약한 거는, 내가 지금 병든 거는 하나님 나를 징계하는 거야. 요 잘못된 걸 내려놓으라는 거야. 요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라는 거야. 압니다. 안, 안다고요. 그때 잘못을 자백하고 하나님의 지시한 쪽으로 방향을 바꾸십시오. 그게 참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렇게 바꾸면요, 그 약함이 없어져요. 그 병이 없어진다고. 꼭 그렇게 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그래서 이것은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자는 거예요. 자는 거. 왜냐하면 죽는 게 끝이 아니고 부활돼가지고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몽당 누리기 때문에 죽는 게 끝이 아닙니다. 누가 오늘 잔다고 그랬는데 내일 안 일어나, 모레도 안 일어나. 그 사람은 죽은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자는데 내일 일어나, 모레 일어나. 그러니까 자는 거예요. 성도의 죽음은 자는 겁니다. 부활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고 또 징계를 주었는데도 여전히 자기 길로 가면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더 이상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냥 데려갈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징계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망은 이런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여러 징계에도 불구하고 그 교만한 행동을 계속할 때 더 이상 구하지 말라. 더 이상 인내하지 말라. 즉 교회에서 내쫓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도 잘 알아야지 이것을 오용해서 형제가 연약해서 넘어진 것을 가지고 한 번이라도 넘어지기만 하면 이렇게 눈 커다랗게 뜨고 있다가 오, 너 넘어졌구나 하고서 바로 그렇게 하라는 말씀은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연약하게 넘어지는 경우에 대하여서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범하는 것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당연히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 연약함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는 그에 대하여 인내하면서 도와주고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그 무수한 경고를 받고도 말씀으로, 그 양심으로, 그리고 인생 막대기와 채찍으로 말이죠. 그래도 그 교만한 행위를 벌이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교회에서 두세 사람 이상의 지체들을 통하여 그 잘못됨이 목격되었고, 그래서 인도자의 거듭되는 권면에도 결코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는 그에 대하여 구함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자기의 계모를 취하고도 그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교만 가운데 거하는 믿는 형제가 있음을 알고는 그에 대하여 쫓아내지 않고 있음을 질책하면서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실로 몸으로 떠나 있으나 영으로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무서운 말입니다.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믿는 형제였단 말이에요. 믿는 형제. 믿는 형제라도 계모를 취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잘못한 거 그렇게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셨고 교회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계속 계모 취해. 그때 사탄에게 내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은 멸하고, 아, 육은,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그 음행한 형제가 더 이상 돌이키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그를 사탄에게 내어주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는 거예요. 딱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성령께서 알려준 거예요. 그 개똥이는, 계모 취한 그 개똥이는 절대로 돌아올 수가 없다. 더 이상 권면이 필요하지 않다. 사도 바울에게 알려줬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회복을 위한 기도 대신 그냥 영혼을, 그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고 교회에서 출교하도록 마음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은 물론 그의 그 엄청난 잘못을 알지만 교회는 끝까지 그를 품어야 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멘입니다. 누구도 우리는 정죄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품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그래서 교회가 그동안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참고 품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던 것인데 그의 교만함이 돌아서지 않음을 성령께서 바울에게 알려주심으로 바울은 그렇게 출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인도함 따라 그렇게 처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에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품고 인내하는 또 다른 모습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추방되어서라도 혹 자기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을지 모르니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변화되지 않는 형제를 사망에 처하게 하시느냐? 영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향력. 그의 그 악한 행위를 계속 놓아두면 다른 지체에게 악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 저렇게 계모를 취했는데 교회에서 그냥 놔두네? 나도 계모 취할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계모 취한 자를 쫓아내지 않고 성령께서 쫓아내라고 그래도 성령께서 저는 구제불능이다 그렇게 선언해서 쫓아내라고 그랬는데도 성령님이 그렇게 하라는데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를 품고 앉아있어. 그걸 자랑해. 우리 공동체는 사랑이라고. 얼마나 사랑, 사랑이 큰지 성령께 내쫓으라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악행을 하는 일을 우리가 품고 있다고. 그런 건 자랑하는 게 옳지 않다는 거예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사망에 이르는 죄에 범하는 것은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절대로 성령의 인도함 없이 형제가 범죄한다고 옳거니 하면서 그를 교회에서 출교하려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이거 잘 들으세요. 결론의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저 형제의 범죄가 사망에 이르는 범죄냐, 그렇지 아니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냐를 판단하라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쌍불을 켜고 혹시 또 지체들이 잘못하면 가만있어 봐. 이게, 이게 기도해줘야 되는 범, <laughs> 응? 죄냐, 저거 출교해야 되는 죄냐, 이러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런 의미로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모일 때마다 늘 성령과 교통 가운데서 그 인도함을 따라 기도하라는 말씀인 겁니다. 지난 시간에 기도했던 그 기도했던 말씀의 연속성에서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님은 연약하여 범죄하는 형제에 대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기도를 시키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을 쫓아 기도하고 그렇게 성령을 쫓아 연약한 형제를 섬기는 자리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정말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정말 계모를 취하고도 조금도 잘못함을 깨닫지 못하고 그런 많은 권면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계모를 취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면 성령님이 알려줘요. 그래서 성령님이 알려줄 때면 그에 대한 기도를 그치고 출교시키라는 거예요. 그런 공동체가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 죄덩이 된 우리를 이렇게 그 아들 통하여 그 아들의 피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이렇게 형제 연약함 통해서 우리가 더 그 용서함을 통하여 더 알게 되고, 그런가 하면은 이 악이 막 퍼질까 봐 혹, 혹 우리 공동체는 얻기를 바랍니다. <laughs> 혹 이렇게 이제 출교함을 통해서 또 주님의 그 거룩함을 또 우리가 배우는, 그러므로 우리가 늘 성령님과 이렇게 동행하는 정말 성령이 모일 때마다 마음껏 운행하게 하는, 그래서 이 땅에 있지만은 항상 모일 때마다 주의 나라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